응원의 메시지 좀 하겠습니다. 우리 하얀솜님 응원의 메시지.
우리 가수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화이팅. 언니는 통과? 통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황영 가수님 어제 보셨잖아요.
네.
예, 예. 너무 이쁘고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응원의 한마디 부탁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황영 가수님 응원의 한마디.
어제 너무 멋지셨어요. 우리 날이 갈수록 더 멋지고 정말 노래도 최고입니다. 높이 비상하시고 우리 끝까지 영원히 함께 응원할 겁니다.
예, 멋진 말. 오, 멋진 말씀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지나가세요.
우리 미자 엄마?
지나가세요.
미자 엄마 왜 또 지나가?
젊은 사람만
다 젊어. 꽃피기다니 어제 저기 황영 가수님 앞에서 직관하셨는데 아우 좋으셨겠습니다. 응원의 한마디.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언니. 바니망 언니. 한마디.
아, 뭐요?
응원의 한마디.
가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만나요.
이따 뵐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언니. 아유, 언니라고 하면 안 되지. 언니 성 어떻게 돼? 닉네임이?
인천아지매.
인천아지매? 네, 인천아지매 언니. 아, 인천아지매님. 저기 우리 가수님 응원의 한마디 부탁합니다.
네, 우리 가수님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왜 인천아지매님이 유명하신가 봐. 아, <laughs> 우리 영웅꽃님.
네.
항상 감사합니다. 네. 황영 가수님 응원의 한마디.
황영웅 가수님 사랑합니다.
예, 제일 열심히 하셔.
오늘도 수고하세요.
영웅꽃님 진짜 열심히 하셔.
열심히.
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꽃님이요.
꽃님이, 꽃님이님 응원의 한마디 부탁합니다.
황영웅 가수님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예, 갑자기 왜 이를 가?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가을 그리움님.
언니
응원의 한마디.
안녕하세요, 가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진승님. <laughs> 안녕하세요. 와, 평생 너만 볼게. 오, 황영웅. 아우, 너무 예쁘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디, 예, 예. 오, 엔젤 천사. 오, 너무 이쁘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하나하나 다 찍는 거야? 이거 안 줬지 아까?
어?
안 줬지?
아니요, 줬어, 줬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저기 닉네임부터 벌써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동아님. 예.
찍지 마. 잘 못생겨가지고.
어머, 너무 이쁘다고 자랑하시는 겁니까? 아, 나 같은 사람도 있어요. <laughs>
좀 예쁘게 찍어줘야 돼.
아, 예쁘십니다. 예. 황영 가수님 응원의 한마디.
예, 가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수님 최고야.
최고. 우리 저기 제일 왕 어르신 목사님. 예, 예.
사랑해.
사랑합니다. 네.
할머니가 사랑해.
<laughs> 예, 감사합니다. 할머니 아니에요. 아유, 아직도 꽃띠십니다.
영웅이.
<laughs> 아닙니다. 예쁘셔요. 아름다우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또 숨네 또.
글쎄요, 숨네. 아, 괜찮습니다. 네, 네. 아우, 너무 이쁘시니까 숨으시는구나. <laughs>
근데 제일 작은 건데 그것도 크더라고요.
그 택시가 그 차를 판다고 이 차. 이래. 아니 콘서트 어디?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파라님들 반갑습니다. 인천 첫맘처럼요. 예, 이것으로 래핑 버스 안에서 예, 인사드렸습니다. 우리 인천 파라님들 너무 멋지고 다 예쁘십니다. 감사합니다. 콘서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